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오늘도 또 자잘하게 몇 가지 일이 있어서 조금 늦었고요. 그래서 오늘 트레이딩뷰 8월 3일 조금 전에 분석글 업로드 해드렸고요. 제 분석 영상, 분석글 분석 영상이 우리 비둥이 마둥이 애청자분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말고도 나스닥 분석 진행해야 되고요. 나스닥 분석 그리고 비트코인을 여기에 대입을 시켰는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분석 난이도가 요즘엔 굉장히 높고요, 여러분들. 근데 거래하시는 분들은 기다리셨다가 어차피 나스닥 12시간 데드 크로스 무시하고 쏘느냐 아니면은 데드 크로스 가긴 되느냐 뭐 이 차이이기 때문에 기다렸다 거래하시면 문제 없어요. 이거 지금 욕심내시다가 이제 대부분 이제 극횡보장 나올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 고생하시는 거기 때문에 분석만 어렵죠, 여러분들. 거래는 천천히 기다렸다 하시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럼 오늘 우선 8월 3일 수요일 분석 영상 설명드리기 전에 어제 거 복귀 내용 먼저 갈게요. 8월 2일 one way long 포지션 전략이었고요. 뭐 손가락도 없었네요. 무슨 깡이었는지. 일단 움직임 나오기 전이고요. 움직임 나온 이후 조작 수정 버튼 없고, 수정, 조작, 편집 할 줄도 모르고 할 계획도 없습니다. 움직임 나오기 전, 움직임 나온 이후 어떤 움직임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어제는 우선 추격롱 패턴에 따라 추격롱으로 진입했고 빨간색 저항선 도달했고요. 갭 되돌림 안 나오고 횡보장 마무리. 어제는 대략 800불 정도 내에서, 800불 정도 내에서 극횡보장입니다. 마찬가지로 극횡보장이었고 현재 자리에 도달했어요. 그래서 어제는 그 일봉, 제가 코멘트로 일봉 중앙선 터치하면 패턴이 다시 깨지면 분석하는 저는 정말 큰일 나기 때문에 도달하지 않기를 원했고, 위험 구간 초록색 지선 터치 없다가 오전에 움직임 이후 조금 전에 터치했네요. 그래서 롱하고 최대 이 빨간색 횡보했기 때문에 long short long인데 이 움직임이 이렇게 안 떨어진 거죠. 우회해서 떨어졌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 활용 저항선 진입가격 저항선 숏포지션 운영 구간도 되겠죠. 활용하신 분들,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하단에는 코멘트로 자세한 내용 설명드렸고요. 나스닥은 요즘에 계속 퍼펙트가 나오는 것 같아요. 나스닥은 어제 4시간 데드 크로스가 진행 중이었는데 이 작은 패턴 무시하고 1시간 지지선 1 플러스 4인데 30 플러스 4 이해되시는 분들만 보세요. 이 상태로 진행했으니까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저는 아래로 내려올 거라 생각했더니 횡보하면서 미장 열리고 이때 한번 쳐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빠지고 12832.4 long, 13079.2 숏 해서 이만큼 258.6 롱 207 숏 해서 총 400 한 60포인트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이거 틱으로 나뉘면 엄청나고요. 예, 지금 해외 선물도 같이 병행해서 보시는 분들 아주 그냥 돈 복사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경우에는 여기에서 따로 움직임 없이 마무리됐기 때문에 최종 빨간색 저항선까지 그냥 카운팅했습니다. 추격롱 22780.5 추격롱에서 최대 684불 수익 구간, 그리고 이후에는 그냥 여기서 횡보 중이라 따로 롱 진입 구간 이런 건 무시하고 최대 롱 포지션 진입 가격만 정확하게 표시해드린 구간까지 카운팅 해드렸습니다. 684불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여기서 센스 있는 분들은 아마 숏으로 또 운영을 하셨겠죠. 예, 각자 포지션에서 운영 잘 하셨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현재 상황입니다. 예, 오늘 나스닥 30분 봉 차트고요. 오늘 나스닥이 제일 중요한 움직임은 12시간 차트 MACD dead cross가 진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 싸움입니다. 진행하게 되면 여기서 조정이 나올 것 같고요. 패턴 문제 없고 지금 반등 적당히 고점 돌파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주봉 차트 모양은 일단은 좀 불안한 자리긴 한데 일단 추가적으로 고점을 이렇게 추가적으로 고점을 쳐준다는 건 굉장히 큰 롱 포지션 매수 현물거래소 입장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주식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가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일단 롱 포지션이 그 MACD dead cross가 무시되는 경우는 상방이 되고 진행되는 경우에는 눌러주겠죠. 이거를 분석으로 일단 주요 구간 체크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12시간 데드 크로스 무시하면 현재 강하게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되고, 수직 상승은 어렵고요. 여기에서 일단 강한 상승 조건 최대 top 구간 터치하고 어느 정도 떨궈주는 움직임, 또는 여기서 조정이 나올 경우는 이리저리 흔들어 주다가 최대 bottom까지 떨궈줄 수 있고, 극횡보장 경우도 무시하면 안 되죠. 극횡보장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12시간 데드 크로스 유무에 따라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가만히 입만 벌리고 있으면 재미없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움직임 나오기 전에, 움직임 나온 이후에 분석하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움직임 다 나왔는데 호재 낙재 뭐 때문이라고 얘기해서 움직임 다 지난 움직임 가지고 얘기하면 뭐합니까? 움직임 나오기 전에 미리 운영을 해야죠. 여기에 대한 나스닥 움직임을 비트코인에 대입시켜 봤습니다. 분석 난이도가 이래서 높은 거고요. 거래하시는 분들은 늦게까지 기다렸다가 하시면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에서 일단은 오늘 뉴트럴 전략입니다. 현재 자리가 정확하게 나스닥 움직임에 따라 상방 하방이 나뉠 수 있는, 여기에서 조금 더 올라갔다가 횡보장 또는 여기에서 떨궈주는 1, 2, 3 세 가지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 극횡보장, 빨간색 저항선, 초록색 지선 내에서 극횡보장 움직임까지 나올 수 있는데, 저는 일단 여기에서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정확하게는 다릅니다. 저는 진입 포인트, 이동 경로, 스위칭 자리까지 0.5불까지 남겨드리는 분석이기 때문에 상승 파동, 하락 파동으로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주요 지지라인, 목표가. 근데 여기서 재미없으실까봐 좀 화살표로 진행했습니다.
화살표로 진행했던 건 나스닥에서 확률적으로 봐보세요. 재미로. 나스닥에서 12시간 데드 크로스가 무시돼야 되고요. 비트에서는 현재 일봉 차트 데드 크로스 위험성이 있습니다. 하단에. 네, 일봉 차트 데드 크로스가 눌러줄 수 있고 아직까지는 일봉 중앙선을 터치하지 않아서 상승 패턴은 살아있는 구간이 됩니다. 12시간 중앙선은 계속 난도질 당하고 있고요. 이런 자리에서 롱 포지션 전략인데 일단 롱 포지션 전략에 아무런 근거 없이 제 꼴리는 대로 진행한 거 아닙니다. 원래는 욕심 같아서 상단 갭까지 조금 더 욕심을 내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최대한 진행을 한 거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오늘 4시간 30분 1시간 강한 상승에 대한 근거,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조정이고 일봉 중앙선 터치하게 되면 일단은 내일 이후, 오늘은 괜찮은데 내일 이후 다시 떨궈질 수 있기 때문에 현물거래소하고 롱 포지션 입장에서는 일단 좋지 않다 정도 봐주시고, 저는 여기도 터치하지 않는 전략입니다. 아주 예, 여기에 대한 근거 다시 설명드리면 4시간 차트 상승 패턴에서 지금 저항선을 이번 주 내내 지난주 토요일부터 계속해서 저항선을 터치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하락 하락 하다가 중앙선을 터치를 했죠. 네, 중앙선 숏포지션 운영 구간이 되고 여기 구간에서 현재 일목균형표 상황은 양호이고요. 지금까지는 여기에 대한 간격 MACD golden cross가 이제 넓었다면 지금은 여기에 골든 크로스 상승 시그널이 많으면 강하게 올려줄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승부를 건 거고요. 여기에 대해 상단에서는 일단 어느 정도 저항선 구간 만들어져 있고 어느 정도 올려주면서 지금은 패턴 자체도 일단 다음 패턴까지 떨어지진 않았기 때문에 6 플러스 12입니다. 6시간 지지 12시간 중앙 상승 패턴 기준에서 보라색 지지선 일단 이탈하지 않으면 제일 좋겠죠. 여기는 일봉 중앙선이니까 일단은 보라색 지지선 내에서 극횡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하고 상승 쳐주고 마지막 나스닥 상승의 힘을 받아서 최대 갭 구간까지, 이거 돌파하면 overshooting인데 이것도 여기에서 갭 구간 터치 안하고 여기서 죽을까봐 최대한 좀 불리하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long 22844.5 long short 마무리. 여기에서 일봉 데드 크로스가 내일 이후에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상황에 따라 추가 고점 돌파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추가 하락이 조정 나올 수 있겠죠. 그럼 숏 포지션을 길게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현 위치에서 롱 숏 진입 중이신 분들만 보시고 초보자분들은 방향성 완벽하게 나오면 여기서 숏 대기를 하시든지, 예, 중간중간 체크하시면서 방향성 나왔을 때 횡보장일 때 정중앙에서 롱 숏 들어가지 마세요. 숏 들어가 있는 분들 기준으로는 숏 22844.5가 숏이고요. 여기에서 일봉 차트 중앙선 터치하고 반등 이후에 여기에서 어설프게 마무리 또는 bottom 찍고 마무리. 일단 이거 찍으면 내일 이후 계속 떨어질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현물거래소에서는 보라색 지지선 이탈하는지 유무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러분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내일 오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